아니, 나 이거 하나만 봐주라. 여덟 코랑 어디야? 빨았거든요? 보여요? 여기 파란색 이렇게 물든 거? 지금 마음이 좀 아픕니다. 이렇게 하면은 그거 아시죠? 그 배. 제가 뜨면서 계속해서 드는 생각이, 아니 2시간 만에 완성이라 하거든요? 이 바늘이야기 그 썸네일 자체에서는. 아니 어떻게 2시간 만에 뜨는 거죠? 이거를? 바늘이야기 제품 사가지고 그거 한번 소개시켜드리고, 그래서 무슨 실을 샀냐? 이렇게 단추 표시링, 전 이렇게 세트로 샀고, 바늘이야기 약간 로고 색깔, 집에도 바늘이야기 로고 색깔, 주황을 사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블루를 사랑하는 편인데 이제 주황을 사랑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라벨 샀어요. 라벨이 또 언제 또 품절나고 할지 모르니까 생각날 때마다 사고 싶은 라벨을 샀고요. 그래서 사은품으로 이렇게 왔습니다. 이번에 3만원 이상 사은품은 이거거든요. 되게 행복했어요. 이걸 골라가지고. 코바늘을 주로 하고 있지만 나중에 대바늘을 생각하며 또 하나하나 모으고 있습니다. 또 일요일에 제가 머리를 안 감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. 머리를 짧아서 잘 감는 편이긴 하지만, 그래서 이거 이렇게 지금 모자 쓰고, 아니 옷이랑은 좀 안 맞는데 가지고 가서 사진을 찍고 올 것 같습니다. 내일 가져갈 거 이렇게 가방에 챙겨놨고, 지금 그냥 잠깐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출근할 때 들고 다니는 가방이거든요. 달아볼까 해서 켜봤습니다. 저는 군번줄 말고 와이어줄로 했거든요. 와이어줄을 처음 써봐서 설명이 있나? 여기는 이게 있으니까 없는 부분에 달아볼게요. 제가 이제 이거를 하고 다니면 저 멀리서 어? 저 사람 뜨개인이구나 하고 알겠죠? 이렇게 어떠세요? 어때요? 이쁘죠? 오늘은 여기에서 뜨개를 하거나 아니면 이쪽에서 이제 뜨개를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근데 이게 팔걸이가 괜찮으려나? 잠시만요. 오! 팔걸이가 적당해서 저 테이블을 가져와서 뜨개를 하거나 그럴 것 같습니다. 의자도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골라서 하면 될 것 같고, 악으로 깡으로 작은 냄비에다가 마라탕을 다 했습니다. 피코크 거고요. 맛있겠죠? 이제 한 1분 정도 끓이고 먹겠습니다. 슈.
생고기랑 마라샹궈랑 초밥 먹게요. 생고기. 이게 마라샹궈거든요. 제가 피코크 거 오늘 처음 먹어가지고 완전 기대하고 있어요. 제가 머리를 써볼 거거든요. 얀홀더가 없으니까 이걸 이용할 건데 이걸 넣어서 이렇게 빼가지고 쓸 겁니다. 안 되네요. <laughs> 내 상상과 다르네. 아, 되네, 되네. 안 되네요. 될 줄 알았는데. 그렇다면 이렇게 하면 되나? 오케이. 여기 위에다가 연결했더니 되고요. 자, 보십시오. 슈! 잘 빠지죠? 그렇게 어두울 줄도 몰랐고 여긴 창가라 좋잖아. 끝으로 갈수록 말린다. 그러면 좀 더 뜨거워서 해야겠다. 돌아가네? 아, 얘도 먼지가 좀 나오네. 아, 감당 안 된다. 161코어니까 이렇게 해서 하면 안 되나? 이러면 15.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150. 곧 있으면 끝날 거만. 이 개미들이요. 개미는 개미인지 모르겠지만 이 개미인지 모르는 애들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또 올라가요. 쭉 올라가요. 쭉 올라가면은 다시 떨어져요. 다시 올라가요. 다시 올라가고 올라가고 얘는 끝까지 올라갔잖아요. 그럼 얘는 곧 떨어져요. 이제 왔다. 그래서 이거를 지금 몇 시간째 반복하거든요. 그래서 아니 이게 진짜 헷갈려. 이렇게면 이어지는 거야? 이거는 빼고 치는 건가? 어디까지를 쓸 수 있는 거야? 이렇게면 여기부터 치는 건가? 안 알려주네. 아니 나 이거 하나만 봐주라. 8코어랑 어디야? 위치가 어디야? 여기? 여기?
해파리 같다, 해파리. 면발. 스파게티 시키신 분. 파스타 하나요? 슈슈슈슈. 지금은 집에 왔고요. 이번에 착용한 이 모자를 10분간 잠깐 담가놓고 쪼물쪼물 세탁하려고요. 중성세제를 10분 됐고요. 쪼물쪼물 해볼게요. 검은 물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착용샷 찍고 나서 지금 빠는 건데 보시면은 이렇게 검은 물이 장난 아니게 빠집니다. 뭔가 좀 더 촘촘해진 것 같긴 하거든요. 기분 탓인가? 이런 사이사이가 되게 촘촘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이면 뭐 잘 모르겠지만요. 제가 엄청 신기한 실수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이어가는 거잖아요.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옷을 뜨다가 진짜 신기한 기술이에요. 이렇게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제가 옆으로 더 늘렸어요. 근데 제 자신이 어떻게 늘린지 몰라요. 이건 좀 쉬워서 실수가 없네 이러고 있었는데 바로 실수했죠. 엄청납니다. 이렇게 하면은 그거 아시죠? 그 배. 현재 11단까지 했고요. 엄청 길죠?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. 오늘 카페에서 조금 뜬 거랑 집에 와서 뜬 거거든요. 아, 이거 실은 실이 작업은 진짜 쉬운데 이 실이 굴러다녀가지고 이게 불편하네. 파우치백에 한번 넣어놓고 해봐야겠어요. 파우치백에 실을 넣고 바닥에 두고 작업을 해볼게요. 이렇게 실을 뽑을 때 프로젝트백에 넣으니까 편하게 잘 뽑히네요. 빨았거든요? 보여요? 여기 파란색 이렇게 물든 거? 지금 마음이 좀 아픕니다. 빨지 말 걸 그랬나 봐요. 아무튼 저의 첫 작품인데 쓰고 와서 집에 와서 또 열심히 쓰겠다고 빨았다가 이렇게 파래져가지고 조금 많이 슬픕니다. 오늘은 화요일이고요. 지금 제가 며칠 전에 본 김치찜 레시피가 있어가지고요. 그 레시피를 따라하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 이렇게 끓이고 있고요. 보시면 이렇게 잘 끓이고 있죠. 이렇게 완성했고요. 여기에 제가 방금 한 흰 밥을, 여기선 흰 밥이 포인트인 거 아시죠? 요리 실력이 없어도 광주 사람들은 김치찜을 실패할 수가 없어요. 아마 광주인들은 다 공감할 텐데 집에 김치가 일단 맛있기 때문에 반은 먹고 들어가요.
각목 파우치를 따로 사면 더 저렴하고 좋다고 해서 따로 사봤고, 일단은 제가 5개를 시켰거든요. 이런 식으로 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쓰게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여긴 나중에 마감을 하겠죠? 제가 뜨면서 계속 드는 생각이, 아니 2시간 만에 완성이라 하거든요. 이 바늘이야기 그 썸네일 자체에서는. 아니 어떻게 2시간 만에 뜨는 거죠? 이거를? 몸통까지 했는데도 지금 2시간 오버를 엄청 했잖아요. 고수가 됐을 때 한번 떠보고 스탑워치 켜볼 거예요. 아무튼 빼뜨기까지 현재 이렇게 완성을 했고, 이 여기 마지막 줄이랑 여기 몸통 이렇게 이어지는 줄이 반대편에 와야 된다 하더라고요. 제일 인상 깊었던 조언은, 남들은 저희 편물을 흐린 눈으로 보기 때문에 사실 아무렇지 않을 거다. 이 말이 제일 공감 갔고요. 그게 왜 그랬냐면은 타인은 저한테 생각보다 많은 관심이 없잖아요. 그건 약간 이치 같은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냥 그 코가 안 빠질 정도만 잘 마무리하려고 하는 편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. 제가 즐겨 쓰는 장바구니가 있는데 전 딱 이 정도가 좋은데, 현재 코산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손이 쫀손이라서 코산이 너무 빡빡해서 지금 이 8호 바늘이 안 들어가거든요. 진짜 약간 후회 중입니다. 다시 한번 돌아갈 수 있으면 코도 적게 잡고, 저 진짜 천천히, 되게 힘을 빼고 했는데도 코가 너무 타이트하네요. 지금 계속 늘려주고 나서 넣고 있어서 시간이 2배로 가고 있어요. 뜨내기 중에 쫀손인 분들은 꼭 참고하세요. 지금 저는 하나하나 코산에 바늘을 넣어서 늘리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라서 이런 식으로 사이즈는 이 정도 합니다. 전 생각보다 작게 나왔어요. 그럼 일단 지금 늦었으니까 출근을 해보겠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덜렁덜렁 거려도 팔에서 안 떨어지고 좋아요. 이렇게 어깨 부분에 이렇게 대면은 이게 쉽게 안 내려가요. 제가 자전거 타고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어깨에 매는 경우가 진짜 많은데 이렇게 어깨에 매면은 이 정도면 안 떨어져요. 안 내려가요. 완성. 저의 첫 네트백입니다.